탐목 가시죠.
탐목? 뭐야, 지금 내리잖아요. 오케이, 오케이.
내가 무의식에 음소거키 눌렀나 보다.
탐목 가요, 일단.
어?
까옥 쪽 가는 것 같아요. 왜 안 내려? 땀목하라면서 왜 안 내려요?
아, 이거 버그예요, 버그. 저 내렸어요, 내렸어요.
버그예요? 아, 내렸어요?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네.
죄송해요. 아, 잠깐만, 눈 아파. 나 어디 가는 거지? 간만에 배그 보니까 지금
한 팀 온다.
한 팀이 아닌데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열, 일곱, 여덟, 아홉, 10명, 12명 내리는데요?
팀. 망했다, 망했다. 여기 창고에도 내린다. 총 줘.
이거 지금 싸움만 하고 있는데 망했어.
망했다.
푸니, 여기 두 명 있어요.
어, 얘 총 먹었다.
이거 들어.
아, 나 죽었어. 총 먹어, 총 먹어, 총 먹어. 총 먹어, 총 먹어, 총 먹어, 총 먹어.
총을 쳐, 총을 쳐, 총을 쳐.
총 여기 있다. <laughs>
아, 진짜 웃겨. 아, 진짜 너무 웃겨.